예.
과연 우리 곡성 같은 이 좁은 시장에서 제빵 기술 교육을 평생 교육에서 시키고 또 이제 평생 교육반에서 시키고 나니까 이제 평생 교육 차원에서 시키고 나니까 이제 센터에서 이것을 축혀 들어가지고 뒤늦게 이걸 축혀 들어가지고 하는 이유가 단순하게 교육을 시키고자 하는 목적은 아닐 것이다 이겁니다. 이걸 통해서 재취업을 강조하든지 창업을 하시든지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예.
취업을 목적으로 하든지 이걸로 인해서 농해소득을 올리는 이, 런 연- 연관이 있겠는데 키 그럼 받았던 사람들이 지금까지 창업을 했다든가 취업을 목적으로 해서 평생교육관에서 받았을 것인데 굳이 이렇게 다시 우리가 센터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예. 아, 저희 센터에서 여성 농업인 교육으로 한식 조리사반이라든지 제빵 기능사반 여러 가지 뭐 화해 기능사반 여러 가지 자격증 과정 교육을
예, 예, 예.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실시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어, 초창기에 한식 조리사반 교육을 실시했는데 이분들이 현재 그 초등학교 급식 그 조리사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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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식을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고 과장님 한식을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제빵 기술사는 평생교육 차원에서 아까 하셨 그거하고 다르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근데 지금 금년에 그 평생 교육으로는 제빵 기능사반 교육을 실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안 했는데 과연 우리가 지금 평생 교육에서 시켰어도
예, 예, 예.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충분히 우리가 수요를 충족을 시켰을 것인데 굳이 우리가 농촌 우리가 자원팀에서 저 농촌 자원과에서 지원과에서 또 제빵 기술을 해야 할 이유가 있었을 것인가 나는 그것을 그 정도 우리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까?
예, 그리고 요즘 쌀이 그 지금 남아 돌아가기 때문에 쌀가루를 이야- 이용한 쌀빵으로도 만들 수 있고, 예.
아니 자, 자 됐습니다. 아니 됐습니다. 제가 추후로 다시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제 질문의 취지를 이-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은데 자 그쪽 한번 봐주십시오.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자 제가 질문을 좀 질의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우리 곡성 농업이 매년 우리가 체질 개선이니 뭔 얘기가 나오는데 농업은 있으되 우리가 지도 사업이 없다는 얘기가 밖에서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열심히 노력은 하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대체 기후가 바뀌고 이상기후가 우리가 매년 지금 바뀌고 있는데 흔히 말하는 온난화로 지금 이미 바뀌었다고 보는데 우리의 지도 사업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곡성의 지도 사업은 우리의 지도직들은 무엇을 우리 곡성 농업인들하고 이 부분에서 얘기를 하고 있을까? 이런 부분은 우리가 보면은 안 나오, 안 올라와요. 근데 매년 하기 쉬운 말 그대로 제가 아까 칠쪽에서 묻고자 했던 예- 내용은 이게 단순한 단발성으로 그치는 교육이 아니냐. 예? 실용교육이 아니고 뭔가 창업이라든가 농해소득을 올리기 위한 그런 교육이 아니고 교육을 위한 교육에 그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고 자 그쪽에 지금 농특산물 우리 중개물을 운영하고 계시죠 우리 센터에서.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네.
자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한 가지인데 이게 지금 홈페이지로 이관한다고 돼 있어요.
아, 노, 농산물 중개물이 별도로 있었는데 곡성 군 페이지, 군 홈페이지 메인 화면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예. 자, 이 부분이 제가 드리고자 한 말씀인데 예산 심의를 하면서 자체적으로 농특산물 혼, 이 중개물을 운영하신다고 센터에다가 운영하신다고 그래서 자체 그때 우리가 군 홈페이지를 우리가 개설하는 우리가 작업을 리모델링 작업을 했었습니다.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그럴 때 이것을 같이 연동해서 거기다가 군 홈페이지에서 가- 자체적으로 운영이 좋지 않겠냐. 군 홈페이지에서 우리가 링크를 하면 각 가정으로 간다든가 이렇게 이용을 시켜준다, 중개를 해준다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와서 다시 이제 홈페이지를 다시 이것을 군 홈페이지를 다시 이관을 합니까? 자체적으로 했던 것을 센터에서 했- 센터에서 운영했던 것을 그런 내용이죠 지금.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네, 저기 지금 정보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개별적인 홈페이지를 지향을 하고 있어서 지금 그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지금 밑에 보면은 자 그럼 밑에 농특산물 지금 명절 홍보 이벤트라고 나와 있죠. 예.
네, 예.
일회를 하는 걸로 돼 있어요.
네.
자 우리 중개물을 지금 몇 분이나 운영하고 계신가요? 우리 센터에서 관리하고 계신 우리가 우리 중개물이 우리 농가가 농가로 따지면 몇 농가나 지금 하고 계신가요?
지금 스물두, 스물네 농가가 들어있어요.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24농가가 24농가가 지금 자체적으로 지금 그 이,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우리가 판매하고 있습니까?
예. 아, 농, 농산물 그 중개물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요.
예. 예. 예.
거기서 뭐 희망 누에 하면은 거기 이제 농가 홈페이지로 바, 바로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체적으로. 예. 예. 야, 그렇죠. 예.
예, 예.
자, 이 내용을 옛날 우리가 예산 심의를 하면서 군 홈페이지다 두고 우리가 충분히 아까 같이 링크를 활용하든가 연동해서 쓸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는 자체적으로 이것을 센터로 끌고 갔었어요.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자체적으로 시에서 단독으로 운영을 하신다고. 그런데 이제 와서 다시 이것을 군 홈페이지로 다시 이관해서 지금 활용하고 있다가 이렇게 나오셨는데.
이제 군 홈페이지로 들어갔어도 그 중개몰에는 아파트식으로 이렇게 집을 지어 놓으면 거기에 각 그 세대, 그러니까 농가가 들어가서 거기에서 자기 홈페이지로 또 별도로 운영이 됩니다.
그와 같은, 그러니까 그와 같은 얘기를, 그와 같은 얘기를 우리 의회에서
군에서는 별도로 관리는 안 합니다. 예. 예.
This is a demonstration of Wirecast.
예산 심의를 하면서 충분히 이렇게 하시자고 했는데 그때는 우리가 센터 자체적으로 하신다고 그랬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담당자로 하여금 끝나고 저하고 대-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좀 다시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네.
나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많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